경제자유구역 개발과 투자유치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인 청사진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이와 관련한 법률 개정을 통해 경제자유구역 개발을 가속화시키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외국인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해 조성된 경제자유구역. 지난 이천삼 년 인천을 시작으로 현재 전국에는 총 여덟 개 구역, 사백사십팔 제곱킬로미터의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돼 운영 중입니다. 전체 백일 개 지구 중 쉰세 개 지구의 개발이 이미 완료됐거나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경제자유구역 개발과 외국인 투자 유치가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정부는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운영에 관한 특별법의 일부 개정 법률안을 입법 예고하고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향후 십 년 동안의 경제자유구역 발전 청사진을 담은 제일 차 경제자유구역 기본계획의 주요 과제를 입법화하는 겁니다.
경제자유구역 개발이 촉진이 되면 우리 외국인 투자가 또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외국인 투자가 활성화되면 경제자유구역이 정말 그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우리 미래 성장 거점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됩니다.
개정안이 입법화되면 경제자유구역 개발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설립되는 특수목적법인의 설립 요건이 완화됩니다. 또 개발계획과 관련된 절차를 간소화함으로써 경제자유구역 개발이 더욱 활기를 띠도록 할 계획입니다. 부동산 투자 이민제 요건이 강화되고 경제자유구역청이 수행하던 도로와 공원, 하수도 등의 도시관리 사무가 기초지자체로 이관됩니다. 이번 법률 개정으로 경제자유구역은 글로벌 비즈니스와 미래 산업의 성장 거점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